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래서 빅토르를 먼저 잡았으면 안 되는데. 물 생각보다 쉬, 쉬워. 모든 top laner의 빅, 모든 top laner가 빅토르 카운터가 올라프라고 하는데 좀 땡겨서 먹어야 되겠다.
First Blood.
잭스가 어뷰징 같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, 왜, 왜 안 쳐? 아, 이거 집 갔다 와야 되는데. 와, 이거 들, 들어가면 조져. 뭐야, 이 친구 왜 이래? 어뷰 아니야, 진짜? 뭐해, 뭐해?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아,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이거 내가 캐리하겠는데? 잭스 전적 보면 어뷰라고? 야, 이거 좀, 좀 유리하면 던지겠는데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번, 이번 판 끝나고 내가 확인하고 바로 박제간다. 음. 얘가 지금 잭스가 그럴 수도 있어. 지금 내가 방송해가지고 야, 씨, 우리 어뷰 들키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약간 열심히 하는 척 하는 걸 수도 있어. 아, 진짜로. 아, 아, 뭐야? 야, 우리 팀! 왜 안 막아줘?
적팀도, 야, 적팀도 어뷰를 알고 있다는 듯이 말하네. 그지? 야, 이거 잭스 뭐하고, 야, 잭스 뭐하고 있는데? 못 봤어. 뭐해, 빼. 와, 야, 야, 이십 분에 삼화염인데? 제이스도 더럽게 없지. 와, 미쳤다, 클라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, 뭐야, 왜 이렇게 세?
트리플
아, 이 새끼 어뷰가 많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 새끼 어뷰가 맞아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지 이러고 있네? 바로 부검 갑니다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나 존나 잘했는데? 아씨! 세기말 어뷰몬 새끼.
패배.
아, 어뷰징 새끼. 기다려봐. 우선은 그냥 지금 원딜, 이제 미드 뭐 그냥 다양하게 하는 캐릭. 왜 서, 서포트 잘만 하다가 전판에 탈리아로 영 킬 육 데스 박았거든? 지금 하기 전에. 야, 이거 내가 탈리아판을 한번 볼게. 어? 탈리아판을 한번 볼게. 그럼 되겠지? 우선은 속고기. 음, 속고기랑 지금 어뷰를 했거든? 음. 한번 플레이를 한번 보자고.
화정 치는 거 좋았고.
퍼스트 블러드.
왜? 아니, 블루를 먹고 집에 간다고? 잠깐만. 저거 살라고? 아니, 집에 가? 멈춰있네? 아, 죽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게. 아니, 여기 티어가 아닌 것처럼 죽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멈춰있네, 이제는. 뭐야, 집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케이. 아, 이번 판, 이번 판은 그렇다 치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만난 판. 내가 아까 초반에 못 봤잖아. 어, 야, 잠깐만, 초반에 못 봤잖아. 그 초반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 잭스판. 초반에 못 본 거, 그 얼마나 심각했으면 일 레벨에 이제 먹고 똑같은 동선으로 와서. 와. 와.
퍼스트 블러드.
아, 말도 안 되네. 야, 여기서 문제 탑 장면 알아? 잘 봐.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잘 봐요. 여기서 타워를 한 대 일부러 맞아주고, 그 다음에 갑자기 여기로 가. 나를 때려달라는 듯이 자연스럽게 맞, 맞겠다고. 그리고 빼는가 싶더니 다시 올라와. 맞으려고. 그러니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가 내려가서 죽어주고. 아, 잠깐, 잠깐만. 잠깐만, 이걸 왜 자꾸, 잠깐만. 가다가 만나서 판테온을 만나서 뺐잖아. 바로 여기서 어? 아, 판테온이네? 오, 오 렙이고 난 삼 렙이네? 뺐는데 갑자기 뒤로 돌아버려. <laughs> 와, 씨. 이 새끼 이거 아래에 있는 거 알려준 건가? 와, 이 새끼 뭐하냐? 잠깐만. 점멸 있는 거지? 이 새끼 대놓고 그냥 가버리네. 이 새끼 찍어놓고. 뭐하는 새끼지? 이 새끼 여기 멈춰있는데? 아, 이 새끼 그냥 찍어놓고 이제 잠수를 타버리네. 존나 우왕좌왕하네. 그 아까 문제의 bottom에서 한타 할 때 그거 뭐하고 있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.
학살 중입니다.
와, 이 새끼 이러고 있네. 와. 아, 저게 다이아 이, 삼 실력은 아니지, 절대. 어. 와, 이 새끼. 아, 그러네. 우선은 판테온 우리가 만난 판 적팀 잭스, 그리고 이블린, 탈리아, 요 판에도 잭스 영 킬 십 데스? 이제 가서 꼬라박아 버리네? 일 킬 이 데스? 와, 이렇게 갑자기 연승을 해버린다고? 어뷰가 다른 어뷰가 또 있나 본데, 다른 아이디? 어뷰 개- 개질이네, 그지? 어, 아, 리얼이야. 저거, 이거 아까 어뷰 무새가 아니라 진짜였네. 부산 이제 다음 주 이제 토요일 칠 일, 아, 육 일 남았나? 이제 이때 하거든. 음, 다음 주 부산에서 하니까 여기 지스타 해운대에서 하거든. 음, 부산 사시는 분들 놀러 와요. 유명 비제이들, 나, 나 말고 유명 비제이들 많이 오니까. 음.